자, 이재명. 정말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인지 우리는 인정 안 하지만 왜 인정 안 하냐? 이런 것 때문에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김현지도 김현지지만. 자, 이재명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며칠 전에 발사하지 않았습니까? 동해안에다가 탄도미사일. 이놈 말하는 거 보세요. 김정은 오랫동안 잘 참았대요. 여러분 이때가 언제예요? 인터뷰했을 때잖아요. 씨엔엔 기자하고. 이때도 함박 웃음을 지었잖아. 관세 협상이 지금 <laughs> 국민을 여러, 몇 차례를 속이고 관세 협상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호떡 뒤집듯이 국민들을 저렇게 갖고 노는데 어, 정상적인 십 대 삼십 대가 분노를 안 하게 생겼냐고. 이때도 대한민국 기업과 자영업자도 국민들 허리가 다 휘어져 갖고 죽겠다 그러는데 그냥 웃는 거 어저께 영상 보셨죠? 요때 인터뷰 때 나온 얘기예요. 자, 이재명이 남북 간 직접 대화 재개 여부에 대해서 지금까지 쌓아온 업보라는 게 있어서 남북 간에 곧바로 유화 국면으로 전환되기는 쉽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업보라는 게 뭐야? 윤석열 대통령 전 정권 대북, 그러니까 보수 정권은 대북 강경책을 고수하지 않았습니까? 문재인이나 김대중이나 이런 애들을 그냥 갖다 퍼주고 그냥 엎드려 기는 전략이고, 특히 김대중은 핵을 못 만든다, 내가 책임진다 그러고 죽어버렸어요. 돈 갖다 바치고 죽어버렸다고. 그럼 홍거리가 책임을 져야지. 지애비 재산 상속만 받고 지애비가 책임지기로 하는 거는 상속 안 받냐? 이거 보세요. 윤석열 정부 당시 대북 강경책이 현 경색 국면의 원인이 된다는 인식을 드러낸 것이다. 그러니까 얘는 모든 게 전 정권이야. 얘뿐만이 아니라 얘 밑에 애들 뭐 잘못하면 다 전 정권이야. 그래서 업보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에 간 거다. 이렇게 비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란 계엄 외치듯이 지금까지도. 자, 이재명이 북한이 새로운 무기 체계인 극초음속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데에 대해서 최소한 유감을 표한다라고 얘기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엎드려 기고 있어요. 김정은 위원장이 미사일 시험 발사를 했지만 이재명 지가 보기엔 아주 오랫동안 잘 참았던 것 같다. 참 진짜 북한에서는 좋아하겠죠. 민주진영 국가에서 이놈을 제대로 정신 박힌 놈으로 보겠습니까? 아니 대한민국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저렇게 허구한 날 핵 만들고 미사일 발사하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 갖고 있냐 그랬더니 우리 김정은 위원장이 아주 오랫동안 잘 참았던 것 같대. 그러니까 발사한 게 잘한 거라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미 발사했어야 되는데 정말 우리 위원장님 어, 미사일 시험 발사를 너무나 많이 참으셨네. 잘하셨어요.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정신 나간 놈이. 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가 만나서 대화하길 바란다. 그러니까 나는 모르겠어. 니네들이 알아서 해. 끼워주지도 않아 임마. 너는. 트럼프 대통령은 널 끼워주지, 넌 인간 취급을 안 하는데, 야, 김정은은 너를 거의 뭐 재활용 안 되는 쓰레기 취급을 하고 있잖아. 넌 눈이 없냐, 귀가 없냐, 뇌가 없냐. 김정은이 김여정이 발언하는 거 못 듣냐? 뭐 소통 루트나 있어? 김현지가 있을라나? 지금 그래서 문형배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즘에 이 자기한테 한 자리 주지 않았다고 뿔이 났는지 이재명을 연일 지금 저격하고 있잖아요. 거의 뭐 정치인이에요. 헌법재판소장이 아니라. 자, 오늘 또 이런 영상이 터졌습니다.
문형배에게 시민이 기습 질문, 국무회의 씨씨티비 봤냐에 답을 했는데요.
씨씨티비 보셨습니까? 안 봤습니다. 확인하신 겁니까? 안 봤어요. 안 보셨다고요? 안 봤습니다. 확인하신 겁니까? 안 봤어요. 안 보셨다고요? 예.
캬, 안 봤대요? 그럼 뭐야? 빨리 석방시켜. 그리고 원복시켜. 이재명 나오고 어, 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다시 하라 그래. 여러분 알다시피 문형배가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시킬 때 판결문을 읽었죠. 그때 탄핵 핵심 사유 중에 하나가 국무회의 심의를 정상적으로 거치지 않은 불법적인 계엄 선포다. 또 하나는 박선원이 홍장원 메모 증거 조작을 했죠. 이게 더 핵심이지. 아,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를 내려가지고 누구누구를 잡아갖고 감금시켜라, 체포해라, 이거 아니에요? 근데 박선원이 증거 조작은 필적 감정으로 다 드러났고 문형배가 실토했네요. 이건 탄핵감이 아니네. 어차피 내란은 빠졌잖아. 내란에 내자도 안 나와요. 소추안에 뺐기 때문에 그걸로 선동을 하고, 박근혜 대통령 마치 뇌물로 어, 마녀 사냥을 한 다음에 탄핵 소추안에는 십 원 한 장 먹은 게 없으니까 뇌물을 쏙 빼고 다른 별건으로 집어넣듯이 지금 문형배가 실토한 겁니다. 너네들이 국무회의 심의를 정상적으로 거... 근데 씨씨티비 보지도 않고 그냥 탄핵시킨 거야? 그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야? 얘가 저는 안 봤다고 이재명한테 엿먹으라 그러는 거야. 우연찮게 내뱉는 게 아니라 안 봤어요. 안 봤어요. 한 두세 번을 얘기하잖아. 여기저기 막 터지고 있는데 윤어게인을 외치는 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을 변호하고 있는 그 변호인들이 여러분들이 얘기했다며요. 박선원의 메모 조작, 이게 핵심인데 왜 이거를 공론화시키지 않느냐? 변호인이라는 것들이. 그랬더니 걔네들이 울 말도 하지 마세요. 그런 다음에 실제로 탄핵의 핵심이 그거야. 문형배 탄핵 판결문 한번 들어보세요. 그게 박선원이 메모 조작이라고.
그게 드러나는데도 안 하잖아. 뭐 하자는 거지? 문형배도 이상한 놈이지만 어쨌든 지 이해관계 때문에 이재명을 이제 막 까고 있잖아요. 와, 아직까지도 빨아제끼는 놈이 있습니다. 법제처장. 이놈이 뭐 이재명 대장동 그 변호인이었다며요. 아시다시피 민주당 그 법사위원들 보면요, 거의 다가 이재명 그 범죄를 갖다가 변호했던 인간들이 핵심 요직에 다 꽂혀 있어요. 예. 심지어는 저 국정원에도 꽂혀 있고. 법제처장 이놈이거든요. 누가 뭐 나카무라 같이 생겼다 그러는데 이재명 범죄 저질렀다라는 거 동의 안 한대. 우와. <laughs> 그럼 뭐야? 법제처장이라는 놈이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놈은 이재명을 변호했던 변호인입니다. 보답하는 거야? 니한테 한 자루 줘서? 이재명은 범죄자가 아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동의 못합니다. 조원철입니다. 이름. 뭐 생긴 거 딱 그냥 눈에 와닿죠? 조원철 법제처장이 이재명 대통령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동의 못합니다. 또 사 년 연임제 이재명에게 적용되냐? 이렇게 물으니까 국민 결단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잘못했냐? 우리가 잘못했냐고. 그리고 사 년 연임제는 당연히 반대지. 푸틴식 독재를 누가 좋아하겠어? 중임제까지는 생각해볼 만해. 사 년 중임제는 국민의 심판을 받아가지고 잘했을 때 연임하면 되는 거거든. 미국처럼. 응? 못했다고 판단하면 사 년하고 끝나는 거야. 근데 사 년 연임은 뭐야? 이재명이가 푸틴처럼 영구적으로 헤쳐먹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왜 국민에게 뭐 결단의 문제다? 당연히 반대지. 이놈이 뭐라 그러냐면 이재명 그 재판 있잖아요. 재판 재개에 대해서도 국민에게 물어봐야 된대. 뭐 심형래 씨야? 국민에게 물어봐. 이건 뭐야? 피고인. 얘네 범죄자잖아 얘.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이게 장난이냐? 한마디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가 칠십삼 퍼센트야 임마. 거의 독재급이지. 이재명 재판하래잖아. 국민에게 물어보라며. 재판 중단은 사십, 오십 대 썩어 빠진 보수 진영을 싫어하는 정치 일도 모르는 돌대가리들이 그냥 이십일 퍼센트 나오는 거고, 지금 딱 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깨어있는 젊은이들이 엠지세대들이 이재명을 혐오하는 프로테이지하고 똑같잖아. 재판 계속 하래잖아. 그럼 법제처장 네 아가리로 얘기했으니까 네가 책임져. 너 이거 보여줄게. 추미애 임마 발작하잖아. 너 추미애한테 죽고 싶냐?
국민들은 지금 재판 재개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왜 검찰이 이렇게 아무 얘기를 안 하죠?
신동욱 의원이 이재명 재판에 칼을 뽑아들었어.
육십삼 퍼센트가 이재명 대표의 재판 재개를 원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내년에 검찰청 없어지고 나면 뭐 오 년 뒤에 재판이 됐던 몇 년 뒤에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공소 유지할 자신 있습니까?
기일이 지정되면 공소유지 해야죠. 예.
우리 서울중앙지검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통령님의 재판은 중지되어 있습니다만은 공범 재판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재판이 진행이 안 되고 있으면 이거 재판 시켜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현실적인 대응 방안은 사실은 마땅치는 않다는 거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진우 검사장님, 현실적인 대응 방안이라고 하셨어요. 헌법 팔십사 조에 아까 질의를 잘 들으셔야죠. 불소추 특권. 위원장은 바로 잡는 거예요. 중요하니까 말을 똑바로 하세요. 자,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더 이상 고성과 감사 방해로 진행할 수 없습니다.
봤죠? 지들 수틀리고 할 말 없으면 그냥 권력 남용하고 꽝꽝꽝 도망가버려. 지금 여기서 여론, 민의도 저렇게 나와 있고 중앙지검장도 공범이 재판 중이다. 이화영 칠 년 팔 개월 받고 갔잖아요. 이건 별개야. 또 다섯 개 범죄 재판 중에 이재명이 공범으로 적시가 돼 있다고. 공범이라는 게 뭐야? 공범 중에 한 놈이 칠 년 팔 개월 받고 감옥에 가 있다고. 그러면 이재명이 공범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야 돼야 돼? 대통령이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재판 재개에 대해서 공소 유지가 되겠느냐? 그러니까 검사가 공소 유지 됩니다. 그 중앙지검장이 공범이 재판 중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서 더 끌면 안 되겠다. 국민들 보면 안 된다. 추미애 꽝꽝꽝 다 나가. 이게 이게 인간들이냐고. 그러면서 추미애가 저것도 판사 출신 아닌가? 야, 헌법 팔십사 조 불소추 특권을 얘기하는데 국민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헌법 팔십사 조에 불소추 특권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거는 대통령이 된 이후입니다. 새로운 범죄에 대해서는. 근데 이재명은 대통령 되기 이전에 엄청난 범죄와 이미 유죄가 두 개나 거의 확정이 된 거 아닙니까? 근데 무슨 놈의 헌법 팔십사 조 불소추 특권을 얘기하고 자빠졌어. 대통령이 임기 중에는 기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의 의미는 맞지만 이재명에겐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죽으려고.